안녕하세요. 오름학원 원장 최지한입니다. 오름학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름학원은 3에서 5등급 학생을 수능에 1, 2등급으로 만드는 수능에 특화된 수능 전문 학원입니다. 특히 국어, 수학, 영어 이 세 과목만큼은 저희가 자신 있고 특화되어 있고 성적도 계속 많이 낸 전문 학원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섰던 것은 3에서 5등급 대상으로 겨울방학부터, 즉 기말고사 이후부터 3월 모의고사 전까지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국어는 어떻게, 수학은 어떻게, 영어는 어떻게 그렇게 공부해야 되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위에 보시면 3에서 5등급이 3모 전까지 반드시 해야 하는 것, 그리고 등급 상승을 원한다면 무조건 국어는 이렇게, 수학은 이렇게, 영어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이것은 제가 다년간에 1대1 수업하고요, 팀 수업, 개인 수업 했을 때 효과 본 겁니다. 그것을 오픈반에 집어넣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처음 한 게 아니에요. 작년에도 했고요, 재작년도 했고요. 이렇게 하니까 3평에 바로 성적이 나왔습니다. 한 개 등급 정도는 올랐단 말씀이시죠. 자, 그러면 국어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는 공통교과, 즉 독서와 문학이라고 그러죠. 이때 3월 모의고사 전까지 해야 되는 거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크게 개념어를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글 읽기, 여기에서 특히 문학에서 글 읽기를 잡아야 됩니다. 문제 푸는 게 아닙니다. 글 읽기가 더 중요하다는, 즉 지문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재료와 정보를 가지고 원리와 과정을 파악하는데 집중 훈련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문제풀이가 아니고요. 문제를 다양하게 풀고 많은 문제 푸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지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국어 공통교과 과목에 3평 전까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을 한 단어로 말해라. 그러면 글 읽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볼까요? 문학은 글 읽기와 방법론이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 방법론 중에서 대칭 개념을 씁니다. 이것을 반드시 익히고 연습해야 됩니다. 어디서? 지문에서. 예를 들어 볼까요? 기출인데요. 이의 도산 12곡이 나왔어요. 그 중에 3곡이 나왔는데 자연 찬미 내용입니다. 근데 그 지문에서 읽어야 돼서 끄집어낼 것은 글 읽기 능력이라고 봤을 때 형식적으로 어떻게 돼 있냐, 뭐 대꾸냐, 그 다음에 내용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돼 있느냐, 자연 찬미냐, 이런 것을 이해를 하고, 방법론 쪽에는 대칭 개념을 활용 안 됐죠. 밑줄 닦아놓고 요것이 자연입니다. 그리고 보기나 선지에, 그 다음에 지문에 이것과 비슷한 의미를 찾아라, 즉 자연과 비슷한 의미를 찾아라 할 때 반대 개념은 속세가 되겠죠. 그래서 밑줄 큰 게 속세의 의미냐 자연의 의미냐, 이렇게 대칭 개념을 찾을 때 굉장히 빨리 생각합니다. 이거는 수능 때까지 갑니다.
두 번째, 우리 문학을 크게 봤을 때 고전하고 현대작품을 나눕니다. 저희가 격회로 수업을 해보니까 효과를 봤습니다. 즉 격회가 뭐냐? 3시간 30분 수업을 하는데요. 한 번은 고전하고 그 다음에 한 번은 독서, 한 번은 현대작품하고 한 번은 독서, 이렇게 합니다. 독서가 70분이고요. 고전작품과 현대작품이 각각 70분씩 있죠. 나머지는 개념어 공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고전작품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수능의 기본 주요 작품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 수능에 바로 적용하고 해볼 수 있는 문제들, 이 작품이 딱 잡혀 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그거를 필수 틀잡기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이요, 아주 좋은 작품 정해져 있는데 다른 학원생들은 매년 바뀌기도 하죠. 근데 저희는 바뀌지가 않습니다. 해보니까 이런 작품들을 해보니까 연습시키니까 바로 연결되더라. 그래서 작품이 거진 변하지 않습니다. 90% 변하지 않아요, 매년. 근데 한 10% 정도, 작품 하나 정도는 조금 유형에 맞게끔 넣지, 그 외에는 작품이 똑같습니다. 볼까요? 고전 시간을 70분 동안 할 때 고전 시간을 한두 개, 그 다음에 고전 소설을 한 개 정도 하니까 효과가 좋았고, 현대 작품 할 때는 현대시를 3개, 소설, 뭐 앞에 희극도 소설, 수필도 있겠죠? 이런 거 한 개 정도. 그러니까 현대시는 시대별, 작가별로 들어가고 소설은 시대별로 들어갑니다. 그때 대표 작품들을 해보니까 아이들이 성적이 좋았다. 효과가 났다. 그러면 독서 시간에는 어떤 식으로 하느냐? 제일 중요한 건 지문의 재료 혹은 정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그 안에 쓰이는 원리, 그 다음에 과정, 흐름이라고 그러죠. 그것들을 집중적으로 파악하는 훈련하는 연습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독서를 크게 인문, 사회, 과학기술로 나눕니다. 각각 읽는 방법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도 가르칩니다. 근데 저희 학원의 특징이 뭐냐면요, 이 제재라고 그러죠. 이런 것들을 갈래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몰아서 수업을 합니다. 이 몰아서 수업을 했을 때 장점이 뭐냐면요, 거기 이론들 있죠. 여기 지문, 저기 지문, 저기 지문 다 섞어보니까 하나의 이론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 이론을 볼게요. 화폐 이론도 있고요. 수요 공급 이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환율 이론, 그 다음에 관세, 이자율 정책, 이런 것들이 사실은 약간의 이론들이 섞여 있으면 쉽게 이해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역대 기출에서 나왔던 걸 싹 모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번에 1회차는 과학기술 1회차, 2회차도 과학기술, 3회차도 과학기술 해서 6회차 완성을 하고요. 7회차부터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경제 파트가 5회차에 걸쳐서 이제 수업이 진행됩니다. 문과생이든 이과생이든 어려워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법을 어려워합니다. 두 번째는 경제도 어려워합니다. 세 번째는 과학기술입니다. 근데 우리는 제일 먼저 제일 어려워하는 과학기술을 6회에 걸쳐서 싹 모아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독서는 지문에 있어서의 재료를 정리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단락의 요점도 구해야 되고, 제시문의 주제와 그 의미를 파악하고 나서 그제서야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훈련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풀이만 집중적으로 집중하게 되게 되면 점수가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6평이나 9평 때 똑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는 시간을 두더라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아, 시간 내에 풀어야 됩니다. 이런 연습은 차후의 문제입니다. 글을 읽는 능력, 읽기 능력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만 뎁다 푼다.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독서 지문을 할 때는 OX 문제를 냅니다. 얘가 제대로 이해를 했나? 주제는 파악을 했나? 요지는 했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OX 문제를 냅니다. 개념원을 저희들이 한 20분 정도 하는데요. 이유가 제시문에서 반어법, 역설, 비유 이것을 모릅니다. 물론 반어법, 비유 그 뜻은 알지만 문장, 저 지문 안에서는 애들이 찾아내는 게 어렵습니다. 게다가 독서에서도 특정한 단어들을 아예 모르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개념어 부분은 문학 시간에 이렇게 가르치고 독서 시간에도 별도로 좀 가르쳐 줍니다. 거기 이론도 조금 가르쳐 주면 아이들 금방 받아들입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죠. 국어를 해보니까 문제가 푸는 시간에 항상 모자라요. 우리 아이는 모자라요. 네, 국어는요 1등급에 맞춰져 있습니다. 1등급이 선택 과목부터 시작해서 독서, 문학 다 푸는데 딱 맞춰져 있습니다. 그럼 2등급 당연히 모자랍니다. 3등급, 4등급은 더더욱 모르겠죠. 오히려 4등급 아이들은 비문학에서 독서에서 일정 부분은 버리기도 합니다. 지문을. 한번 볼까요? 국어 문제풀이 시간이 부족한 이유를 크게 문학과 독서로 나눠봤습니다. 문학은 대부분 30분 안에 풀어야 하는데요. 어떤 학생이 25분에다 얘기를 하는데 30분 안에 풀어야 2등급이 되는 조건이 됩니다. 이걸 넘어갔다 2등급 받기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문학을 30분 안에 풀어야 되는데 못 푸는 이유, 작품의 의미를 파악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글 읽기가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글 읽기. 아까 말씀드렸죠. 글 읽기 할 때 형식적, 내용적 의미를, 그 다음에 대칭 개념, 밑줄의 의미, 이런 부분을 제대로 파악이 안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작품에 대한 이해도 떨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작품 통해서 적용하는 그 연습이 덜 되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독해 실패 후에 읽긴 읽었으나 너무 빨리 읽었어. 그 다음에 문제 푸는 시간에 너무 많이 쓰는 거예요. 사실 약간의 암호해독 같은 느낌도 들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풀이 위주로 하는 학생들은 항상 시간이 쫓깁니다. 왜? 지문 봤다, 문제 봤다, 지문 봤다, 문제 봤다, 지문 봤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3등급 학생들은 38분, 4등급 학생들은 40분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독서 풀 시간이 없는 거죠. 자, 독서는 어떤가 볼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배경 지식이 없어서 지문을 읽을 때 너무 싫은 거야. 내가 제일 싫어하는 내용들, 그것들이 나온 거예요. 두 번째는 어려운 단어가 나온 거죠. 근데 그 설명이 지문에도 되어 있지만 되게 짧아요. 그런데 그 의미를 몰라서 대응이 안 되는 거야. 위에 나왔던 내용이 밑에 단락에서 나왔는데 어떻게 대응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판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세 번째는 지문 전체 길이는 짧아졌어요. 언제 비해서? 6, 7년에 비해서. 그런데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압축되어 있고 밀도 있는 지문이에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국평에 보면 유류분 제도가 나왔어요. 근데 학생들이 어디서 꽂혔냐? 유류분, 이 단어에 꽂혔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아이들이 어디서 헷갈렸냐? 피상속인의 뜻은 모릅니다. 피상속인. 어른들은 다 알죠. 학생들은 모릅니다. 이게 틀려서 대거 틀렸다는 거 아버님, 어머님들 이해가 가시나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짧은 내용 안에 무상처분자, 유상처분자, 상속인, 피상속인, 유형자산, 무형자산, 게다가 분배 방법, 분배 비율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문을 몇 분 안에? 5분 안에 읽어야 돼요. 5분 안에. 5분 안에 읽으면서 옆에다가 메모해가면서 끄집어내면서 그 다음에 언제? 5분 안에 문제 풀어야 돼요. 문제 또 읽고 또 대응해서 풀어야 되죠. 그런데 이게 몇 분 걸린다? 10분. 근데 문제 개수는 4개, 배점은 9점. 이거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운 킬러 문제였습니다. 자, 국어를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국어는 3월 모의고사 전까지 반드시 글 읽기 연습을 해야 된다. 그리고 글 읽기 할 때 형식적인 것, 내용적인 것, 대칭법을 통해서 읽는 걸 연습해야 되는데 작품은 정말 대표적인 작품, 바로 수능에 적용해서 가장 좋은 작품, 이걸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현대작품 같은 경우는 현대시와 소설 같은 경우는 시대별로. 제일 중요한 독서. 독서가 나중에 잘 돼야 1, 2등으로 갑니다. 문학은 만점 받아도 독서에서 시간이 모자라서 혹은 지문을 대충 읽어서 2등급이 안 나오는 학생들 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우리는 지문을 재료로 가지고 파악하고 원리 같은 이 부분에 집중적으로 훈련시킵니다. 그래서 제재별로, 갈래별로 모아서 집중훈련. 저희가 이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국어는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그 다음에 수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학은 공통교과만 말씀드릴게요. 수학 1, 2는 1등급 학생들이 가장 어렵다고 적겠습니다. 실제적으로요. 1등급 컷에 나온 학생들은 수학 1, 2에서 3개를 틀리거나 수학 1, 2에서 2개 틀리고 선택에서 하나 틀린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문과 학생들은 확통 다 맞춰요. 다 맞추고 수원 숙제에서 3개 틀려요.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무슨 공부를 해야 되느냐? 이 시기에 실전 문제 적용 가능한 수학 1, 2를 개념을 완성시켜야 됩니다. 어디에? 실전 문제. 개념을 위한 개념 공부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좀 더 편안하게 말씀드려볼게요. 3점짜리 문제 다 맞춰야 된다는 얘기고요. 쉬운 4점 문제를 3개 정도 이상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그것을 연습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때 뭘 하면 안 된다? 준킬러를 하면 안 됩니다. 저희가 수학이 3, 4등급을 대상으로 하는데, 아니 이제 겨울방학, 이제 기말 때까지 진도가 끝나고 겨울방학 연습하는데 준킬러 문제를 연습한다? 쉽지가 않습니다. 준킬러 문제 연습하는 학생이 있다 하면 절대로 하지 말고 다시 3점짜리 어려운 3점, 쉬운 4점 위주로 문제를 연습하기를 추천합니다. 준킬러는 3평 이후로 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면 1, 2등급 학생들은 저런 준킬러, 킬러 문제 연습하는 게 맞겠죠. 근데 우리 수업 듣는 대상은 3에서 4. 그렇기 때문에 공부 방법이 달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개념이 완성되어 있다. 저는 개념이 완성되어 있어요. 개념을 몇 번 봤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생각하는 개념과 저희들이 생각하는 개념이 다르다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개념은 개념 자체의 정의, 그 다음에 정의를 또 어떻게 사용하는 법인가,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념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어요. 또 숨겨진 개념 자체에 숨겨진 의도, 의미 같은 게 있습니다. 게다가 실전에 쓰이는 개념의 활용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개념을 도형이나 그림으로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개념이 잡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알고 있는 공식 외웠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공식이 어떻게 쓰이고 공식 안에 유도되는 그 과정이 문제에서는 어떻게 쓰이냐, 그게 개념이 잡혀 있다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수학 같은 경우는 크게 제가 이렇게 나눠졌는데 공통교과와 선택교과가 있는데 공통 22문항, 선택문항이 8문항입니다. 그래서 4점짜리만 다 계산해 보니까 13개 문항하고 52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시기에 애들이 지금 1, 2등급을 제외하고 우리가 3, 4등급이기 때문에 우리는 4점 문항을 몇 개 맞추냐가 핵심입니다. 그것도 어떤 거? 쉬운 4점. 좀 볼까요? 수학 1, 2가 객관식이 15개, 단답형이 7개. 이 중에서 4점짜리가 7개, 4점짜리가 3개, 단답형은 3개죠. 선택교과는 객관식이 4점짜리가 1점, 그다음 단답형이 4점짜리 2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13문제죠. 자, 그러면 킬러 문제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킬러가 흔히들 뭐 지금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이 대부분 15번, 22번 어렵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킬러 문항이래. 30번.
만약에 킬러 문항 3개를 틀렸다. 그럼 마이너스 12점이죠. 그러면 시험이 쉽게 나오면 2등급이 될 거고, 뭐 대충 이제 요즘처럼 수준으로 나온다. 그러면 한 88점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제가 그냥 3점짜리라고 89점, 90점 이렇게 할 수 있으나 대략적으로 좀 편안하기 위해서 4점짜리 위주니까 3개 정도 틀리면 88점 1등 컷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준킬러는 4개 정도가 나옵니다. 4개에서 뭐 왔다 갔다 하죠. 그럼 마이너스 16점. 그러면 2개 틀렸다. 그럼 바로 2등급입니다. 그러니까 킬러 문제 3개 틀렸다면 3개 틀렸다. 그러면 1등급. 준킬러에서 하나 더 틀렸다. 그러면 바로 2등급. 그러면 2개 틀렸다. 2등급 컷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준킬러 문제가 4개 정도, 4개 틀렸다. 그럼 바로 3등급 가는 거예요. 그러면 쉬운 4점, 6문제가 됩니다. 총 24점 정도 되죠. 4, 6, 24. 여기서 한 개 틀리면 3등급 컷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킬러 다 틀리고 준킬러 다 틀리고 쉬운 4점 1개 내지 2개 정도 틀리면 3등급 컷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쉬운 4점 문제에서 나머지 4개 정도 틀렸다. 그러면 4등급 컷이 되고 쉬운 4점을 다 틀렸다. 즉 13개 문제 다 틀려서 마이너스 52점이 돼서 총 48점이 됐다. 그러면 바로 5등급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 학생들 몇 등급? 3에서 4등급인데 고2 목표 기준으로 하니까 우리 아이들은 어떻다? 4등급이나 3등급 가는데 그 목표를 둬야 되겠다. 실제적으로 고2 때 4등급이지만 진도가 범위가 다 안 들어갔기 때문에 4등급 내지 3등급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근데 4등급만 가도 괜찮다. 예, 3등급 컷에 들어오면 너무 좋고. 그래서 저희들은 이 4점 문제 어디서 쉬운 4점을 어떻게 하느냐, 몇 개를 맞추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려 그러면 3점짜리는 다 맞춰야 되고 4점짜리 여기에서 몇 개를 맞추느냐. 아까 위에 말씀드렸죠. 3개 이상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 3, 4등급이 고2 기준입니다. 3, 4등급이 고2 11평 기준입니다. 1등 올리려면 정말 중요합니다. 개념을 기출을 통해 어떻게 쓰는지를 다 배워야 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그래서 3점 문제 다 맞추고 그 다음에 4점 문제 3개, 그리고 3점 문제는 한 개라도 틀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르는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왜 내가 틀렸는지 선생님하고 의논해야 됩니다. 선생님은 바로 풀었는데 왜 나는 다른 방법을 풀었나? 나는 어디서 잘못됐나? 혹은 나는 어디서 그 추론을 할 수 못했나? 어디서 힌트를 못 얻었나? 어디서 아이디어가 잘못됐나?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요게 보통 개인 수업의 클리닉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오픈반 수업에 클리닉 시간 넣어놨습니다.
자, 수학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수학은 무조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준킬러, 킬러 문제 풀면 된다, 안 된다? 우리 3, 4등급은 안 된다. 뭐만 하자? 3등급 어려운 3점, 쉬운 4점 다 풀자. 여기에 집중적으로 하는데 무엇에 포커스를 두고 문제 위주가 아니라 개념 위주로. 이 개념이 이렇게도 쓰이는 문제, 저렇게 쓰는 문제, 저렇게 쓰는 문제, 저렇게 쓰는 문제. 이 연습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아, 유형 연습이요? 일정 부분은 유형 연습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거기서 저희가 변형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출 문제를 가지고 아, 개념이 어떻게 쓰였냐, 3점짜리, 4점짜리 이것을 습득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되고 나면 3평 유로는 6평까지 또 다른 단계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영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고2 11월 모의고사 기준으로 해서요, 80점이나 85점 이상 대상 학생들은 ABC 반에서 주 1회만 들으면 되겠습니다. 주 1회만 하면 되고 80점 이하다. 그럼 반드시 주 2회를 해야 됩니다. 영어의 핵심은 구문 분석인데요. 이 구문 분석이 돼야 문장이 해석이 되고요. 얘가 돼야 단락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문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든가 말든가 올바로 풀지. 얘가 안 되면 다 안 됩니다. 그래서 구문 분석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구문 분석을 어디서 하느냐? 아까 85점 되는 학생들은 구문 분석이 일정 부분 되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85점 대상 학생들은 주로 어떤 공부하느냐? 1월 달에 대의추론, 2월 달에 빈칸, 3월 달에 순서 삽입, 즉 유형 집중 훈련에 시간을 씁니다. 물론 격주로 모의고사도 봅니다. 실전 모의고사입니다. 듣기도 들어오고 이걸 위주로 합니다. 즉 킬러 문항 위주로 합니다. 아, 그러면 저희는 65점인데요. 70점인데요. 그럼 이거 들을 수 있나요? 네, 들어야 됩니다. 실전 문제이기 때문에 킬러 문장도 들어야 됩니다. 왜? 설명을 60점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게끔 쉽게 설명해 줍니다. 쉽게 설명해 주기 때문에 누구나 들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하나 가지고 아까 80점 이상들은 주 1회만 가지고도 3월 달에 1등급이 나오는데 3등급만 돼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3등급 아이들은 이 구문 해석, 그 다음에 어법에 좀 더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DE반이 있습니다. 아, 요거부터 먼저 할게요. 그래서 요 1월달, 2월달, 3월달 수업하는데 ABC반은 평가원이 원하는 풀이, 즉 손대은 선생님이 비법을 쫙 넣어주는 풀이법, 그것을 배우려고 들어옵니다. 대부분 학생들이 이 수업 때문에 들어옵니다. 정말 잘 가르치거든요. 어떻게? 평가원이 원하는 대로.
선생님들이 자기만의 노하우 필요 없습니다. 평가원이 원하는 대로 풀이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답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아까 여기서 80점 이하 학생들은 뭘 집중적으로 공부하느냐? 수능어법, 그 다음에 구문 분석하고 해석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게다가 2월달 이후는 문장 해석 훈련을 합니다. EBS 교재 가지고요. 그래서 구문 분석은 천일문의 핵심이란 교재를 가지고 하고, 어법 훈련은 어법극 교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단어는 어떻게 하나요? 많이 여쭤보시죠? 단어는 일주일당 240개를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학생들이 원하는 겁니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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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혼자 테스트 볼 수 있도록, 셀프 테스트 볼 수 있도록 문제를 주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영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영어는 구문 해석이 포인트입니다. 구문 해석이 되면 나머지는 다 됩니다. 구문 해석은 된다는 얘기는 어법이 된다는 얘기고요. 문장 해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영어는 이렇게 주 1회 80점 이상은 주 1회, 80점 이하 학생들은 D반하고 이렇게 하나 선택, 여기서 하나 선택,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국어, 수학, 영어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오른쪽에 표를 적어놨죠. 어머님들께서 조금 시간표를 좀 제대로 좀 알려주세요. 조금 헷갈립니다. 라고 해서 하나의 제가 그림으로 적어놨습니다. 조금 작게 보이는데 확대해서 보이시면 되고요. 국어는요, 이렇게 A, B반 있고 언어 매체반이 있습니다. A, B반은요, A가 이렇게 월목이 들어오고요. B반이 토 1이 들어옵니다. 토 1, 토 1 이렇게 들어옵니다. 토 1, B반. 그다음 언어 매체는요, 이렇게 일요일날 오전 10시부터 1시 들어옵니다. 자, 수학은 노란색으로 칠해놨죠. 수학 1, 2 공통교과가 이렇게 화금에 들어오는데 6시부터 10시. 방학 때는 추가적으로 들어옵니다. 방학 기간에만, 학교 안 가는 기간에만 월목에 1시 반부터 5시 반. 그래서 방학기 1월 달에는 주 4회 수업이 됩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 3, 4등급이 수원 수투를 그만큼 집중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다른 학원에서 주 2회 듣고 또 다른 학원에서 주 2회 듣고 주 4회 듣는 학생이 있다 칠게요. 또 우리 학생은 이렇게 듣는 학생이 있다 칠게요. 3월 모의고사의 시험에서 장단컨대 우리 학생들 훨씬 잘 나옵니다. 왜냐? 이 주 2회 하게 되면 중요한 순서대로 합니다. 중요한 순서대로. 이 쌤도 중요한 거, 이 쌤도 중요한 거. 근데 그게 겹쳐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자기 등급 유지하려는 게 아니에요. 등급을 올리고자 하는데 중요한 것만 하면 되겠습니까? 빈 곳이 너무 많은데. 저희는 이렇게 하게 되면 대략 짧게는 36회, 길게는 38회가 나옵니다. 이만큼 꼼꼼하게 봅니다. 꼼꼼하고 학생들하고 왜 틀렸는지도 물어보고 커림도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주 4회가 필요한 겁니다. 물론 방학 때만이고 그렇고요. 학기로 가면 화금만 하게 됩니다.
자, 국어하고 겹치지 않게 해놨죠. 자, 그럼 미적분 듣는 학생은 어떻게 되느냐? 미적분은 토요일 날 낮에 들으면 되겠습니다. 아, 주 1회인데 학기 중에 주 1회 하는데 방학 때는 또 모자라죠? 방학 기간만큼은 수요일 날 또 들어옵니다. 수요일 날, 제가 여기 빠졌네요. 수요일 날 여기에 미적분이 있습니다. 미적분. 적분. 1시 반부터 5시 반 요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확통은요, 주 1회만 하면 됩니다. 주 1회만. 주 1회만 해도 충분히 됩니다. 그 다음에 수원투 실전 모의고사라고 있어요. 요거는 우리 학원에서 수업을 듣는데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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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모의고사도 한번 보고 싶어요. 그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혹은 다른 학생 학원에 듣는데 오름학원에서 모의고사 한번 실전 모의고사 보고 싶어요. 단 킬러 문제 제외하고 준킬러는 가끔씩 하나 정도 혹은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실전 모의고사를 보고 싶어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학생들은 일요일날 오전 9시부터 1시 실전 모의고사를 봅니다. 킬러는 제외입니다. 준킬러도 한두 개. 그러니까 대상이 뭐 2등급 끝자리 있는 학생도 괜찮고 3, 4, 5 누구나 가능합니다. 네. 자, 영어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95점 해당되는 학생들은 85점 이상 학생들은 80점도 괜찮습니다. 주 1회 A, B, C반에서 하나 선택하면 되고요. 80점 이하의 학생들은 여기서 하나, 그 다음에 D, E에서 하나, 이렇게 해서 주 2회 수업을 하고요. 아이가 예를 들어서 75점 학생이 왔어요, 저희 학원에. 그래서 한 달 동안 이렇게 D반에서 들었는데 애가 테스트를 보니까 괜찮아. 너는 주 1회만 들어라. 이렇게도 됩니다. 즉 처음에는 주 2회지만 선생님이 판단해서 너는 주 2회 말고 주 1회만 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국어, 그 다음에 수학, 영어에 대해서 간략하게 아주 짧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때까지 개인 수업이나 팀 수업이나 오픈반 하면서 성과를 냈던 것을 다 모아놨습니다. 물론 개인 수업만큼 효과는 좀 덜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다른 학원의 대형 강좌 혹은 뭐 20명 강좌 혹은 저희랑 비슷한 인원수라 할지라도 저희는 개인 수업의 효과를 다 집어넣어놨습니다. 아까 이런 것도 있죠. 아, 여기 보면 집중 수업 이런 거 전부 다 개인 수업에서 합니다. 기본 배경 지식 수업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수학 같은데 이런 거 문제 집중적으로 합니다. 또한 우리가 개인 수업할 때 1등을 올릴 때 딱 킬러 문항만 집중적으로 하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개인 수업에서 넣어놨습니다. 개인 수업할 때요, 킬러 문항만 하지만 다 이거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개인 수업하는 그 방식, 그 효과 그대로 녹아놨습니다. 다만 학생이 많기 때문에, 즉 많아봐야 뭐 6명, 진짜 많으면 10명 정도 되겠지만 1대1 효과를 최대한 내고자 만들었으니 저희 올 겨울에는 저희 학원에서 수업을 듣기를 적극 권장합니다. 그리고 저 자신 있습니다. 보내주시기만 하면 저희는 무조건 1등급은 냅니다. 운 좋으면 2등급. 아이가 열심히 따라도 2등급도 가능하고요. 진짜 최소한 1등급은 냅니다. 1등급은 저희가 확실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그 오름학원 유튜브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저희나 저나 우리 쌤들 영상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고요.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그 문자 밑에 보면 블로그가 들어가 있습니다. 국어에 관련된 거, 수학에 관련된 거, 영어에 관련된 거 각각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국어쌤이 수업을 어떻게 하겠다는 것도 넣을 거고, 수학도 넣고 영어도 넣고 각각 개별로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블로그 링크, 그 다음에 유튜브 링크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오름학원 원장 최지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